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유월 사일 열한 시 이십 분을 넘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중앙아시아를 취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공산주의 국가였다가 민주화 과정을 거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로 혼란에 휩싸였던 여러 나라, 그 중에서 특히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을 취재를 하고 헝가리, 체코, 폴란드를 취재를 했습니다. 체제 전환국이라고 그랬습니다. 체제가 바뀌는 과정에서 실업 사태, 정치 혼란, 여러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 극복하는지를 취재를 하고, 당시에 그 체제 전환국에 진출해 있었던 한국 기업, 특히 대우를 취재를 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카자흐스탄에 갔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아주 큰 나라입니다. 면적이 한 삼백만 평방킬로미터 되는데 석유 자원이 있습니다. 카스피해에. 그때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은 당시에 개방 정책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그 옆에 나라 우즈베키스탄의 카리모프 대통령은 박정희를 좋아한다는 분인데 이분은 박정희와는 반대로 폐쇄적 정책을 펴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지금 카리모프 대통령은 별세를 했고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은 근 삼십 년 동안 지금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카자흐스탄은 잘 되고 우즈베키스탄은 잘 되지 않습니다. 한쪽은 개방, 소란스러운 개방이죠. 한쪽은 조용한 폐쇄 정책을 추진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국경에 접하고 있습니다. 근데 카자흐스탄을 개방으로 이끈 역할을 한 분 중에 한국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박찬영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샌프란시스코 대학에서 교수를 하다가 소련 시절에 고르바초프와도 만나고 소련 공산당 중앙위원회에서 어떻게 개혁 개방으로 나아갈 것이냐 강연도 하고 드디어 나자르바예프 대통령과 연결이 되어 가지고 어, 고문도 하고 지금은 카자흐스탄에 있는 대학 키메프 대학을 세워가지고 중앙, 중앙당 천구백구십이 년에 중앙당 공산당 간부학교 건물이었는데 이걸 엘리트 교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의 개방적 정책이 성공한 데는 이 박찬영 총장의 자문이 상당히 주요했다고 합니다.
이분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이분이 또 북한 변화에 대해서 책도 쓰고 해서 상당히 이 비중 있는 또 실, 실, 실무를 통해서 카자흐스탄의 발전에 구체적인 어, 기여를 한 분이니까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실감이 있습니다. 교수들이 그냥 이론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과는 다른 경험자의 지혜가 묻어 있는 것을 압니다. 오늘 조선일보에 최보식이 만난 사람에 이분이 등장을 했는데 그 이야기 하나하나가 문재인 대통령이 꼭 귀담아 들었으면, 또 김정은도 한번 읽어봤으면 하는 내용입니다. 이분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진정으로 김정은을 도와주려면은 김정은을 만났을 때 김일성주의를 버리고 정치개혁을 해야 인민들을 잘 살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충고를 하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박, 방찬영 교수가 하는 이야기는 핵심은 이겁니다. 북한이 핵을 버리고 경제 발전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김일성주의라는 겁니다. 김일성주의가 있는 한 북한의 개혁 개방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절대로라는 말을 많이 써요. 절대로 안 된다. 김일성주의가 있는 한 개혁 개방은 안 된다. 핵을 포기하더라도 개혁 개방은 안 된다. 핵을 포기할 수가 없겠지만은 핵을 포기하더라도 김일성주의를 포기하지 않으면은 개혁 개방은 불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분의 논리적 근거는 이거, 이겁니다. 경제를 현대화하려면은 조건이 세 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생산수단이 사유화되어야 된다. 공장이 국유화해서 사유화로 넘어가야 된다죠. 경제활동이 자유화돼야 된다. 시장도 마음대로 만들고, 그리고 농사도 마음대로 지을 수 있어야 된다. 직업 선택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노동, 노동시장 자율화. 노동시장 자율화가 말하는 직업 선택의 자유, 자유겠죠. 이것 없으면 불가능하다. 그런데 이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김일성주의를 바꿔야 한다. 김일성주의는 뭐냐? 한 사람의 명령에 모두가 노예처럼 움직이고 개인의 머릿속 생각마저 통제하는 전체주의 하에서는 경제 발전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 시장 개방도 안 된다. 외국 자본과 기술이 들어오려고 하지 않는다. 남한이 아무리 재정 지원과 투자를 해준들 북한의 경제 현대화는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개성공단식으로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 아마 북한이 생각하고 있는 모델은 중국식 개방도 아니고 베트남식 개방도 아닙니다. 태영호 공사가 정확하게 이야기했어요. 태영호 공사와 이 방찬영 교수 이야기가 같습니다. 그 어떤 점이 같으냐 하면은 북한은 김일성주의를 버리지 않는 한 북한식, 어, 월남식, 중국식 개혁개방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태영호 공사는 김정은이가 하나, 하나, 어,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게 개성공단식 특구를 여러 군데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그것은 통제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통제 속의 개혁개방, 이게 과연 가능하겠느냐? 이 방찬영 교수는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개성공단을 여러 개 만들어도 거기에 누가 들어가겠느냐? 외국인이 투자를 해야 되고, 외국인이 투자한다는 말은 투자도 마음대로 하고 마음대로 취업할 수 있고 거기서 노동자들을 마음대로 해고할 수 있고 이렇게 돼야 외국 기업이 들어오는데, 개성공단 같이 폐쇄 공간에 누가 들어오느냐? 또 개성공단 노무자들한테 직접 임금을 줄 수가 없다. 임금을 주는 것의 팔십 퍼센트는 당이 빼앗아 가버린다. 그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체제 유지비, 군사비에 써먹는다. 그런 걸 알고 어느 외국인이 들어가겠느냐 이겁니다. 불가능하죠. 뭐 꼭 가능한 게 하나 있다면은 한국, 한국이 만드는 거죠. 한국만이 들어가서 그러면 틀림없이 한국 기업들이 적자를 볼 겁니다. 적자를 보면은 한국 정부가 그 적자 기업을 도와주는 식으로, 그것은 즉 한국이 직접 북한을, 북한에 돈을 주기는 힘드니까 다른 방법으로 북한에 돈을 주는 방식, 그것이 가능하겠는데 그것 가지고 북한이 경제 회생이 되겠느냐? 그것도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방찬영 교수는 중대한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그러면 핵을 포기하면은 북한이 적대적인 존재가 아니고 우호적인 존재가 될 수 있나? 그러면 핵이 없었을 때는 북한은 남한에 도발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건 뭐냐? 북한에 김일성주의가 있는 한 북한이라는 존재는 항상 대한민국을 협박하고 위협하는 존재가 된다. 이거죠. 우리도 북한의 핵뿐만 아니라 김일성주의까지 버리라고 해야 북한이 안전한 존재가 되고, 그런 북한과는 평화협정을 해도 된다. 그러나 김일성주의를 갖고 있는 한 평화협정 백 번 맺어도 그것은 평화를 만들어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화협정을 맺으면 북한의 전체주의 체제가 변할 것이라는 판단은 잘못됐다. 문재인 대통령은 비핵화를 통해 한반도 평화정착과 남북한 공동번영을 이루겠다는 것인데 북한의 수령 유일 영도 체제가 그대로 존속되는 한 외국인 투자자가 성경책을 갖고 들어갔다가 억류될 수 있고 북한 주민들의 대량 살북, 탈북 사태에는 군대를 동원해 강압적으로 막을 것이다. 정치범 수용소도 계속 유지될 것이다. 이러면 미국과 수교가 되어도 알력과 분쟁이 생긴다. 언제라도 평화협정이 파탄 날 수 있다. 김, 그러면 김정은이가 할아버지를 버릴 수 있느냐? 김정은이가 김일성을 죽일 수 있느냐? 없겠죠. 삼 대 세습을 스스로 부인하는 것입니까? 그건 자살로 가는 것입니까? 뭐 자살을 해가지고도 북한 주민들이 잘 먹고 잘 살면 그건 성공하는 거죠. 그러나 스스로 권력자가 그 좋은 권력과 하루하루가 즐거운 그 생활을 포기하는 삼 대 세습 포기를 할 수 있겠느냐? 불가능합니다. 핵 포기도 불가능하고 우리는 북한 정권에 두 가지 불가능을 주문하고 있는 셈이죠. 하나는 핵 포기하라, 하나는 김일성주의를 포기하라 하는 말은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개혁 개방하라는 말이 바로 김일성주의 포기하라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 김정은은 화가 날, 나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불리한 위치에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머리를 쓰지 않겠습니까? 김정은이가 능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요사이 문재인 정권을 앞세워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는 걸 보면 능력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은 무슨 능력이냐? 악의 능력입니다. 나쁜 짓 하는 쪽의 능력이 좋죠. 황장엽 선생이 어떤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김정은을 평가해달라는 다소, 다소 멍청한 질문에 아주 현문을, 우문현답을 했어요. 김정일은, 김정일은 정치가로서는 F 학점이고 독재자로서는 A 학점이다. 권력 유지에는 A고 주민들 먹여 살리는 정치에는 F다. 낙제점이다. 김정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북한의 변화를 보는 전문가들의 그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판단이 좀 다릅니다. 외교 군사 이쪽으로 보는 사람들은 김정은을 높게 평가하고 북한이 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제적 관점에서 북한을 보는 사람들은 이러나 저러나 북한은 망한다. 북한은 자체 궤도 수정 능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학자들의 견해와 이 정치 군사학자들의 견해가 다른데, 역사적 맥락에서 보면은 경제적 입장에서 북한을 보는 사람들의 눈이 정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김정은은, 김정은은 할아버지를 버릴 수 있느냐? 할아버지를 버릴 수 있느냐? 할아버지를 버리고도 생존할 수 있느냐? 대한민국도 어려운 처지에 있지만은 김정은은, 김정은은 훨씬 더, 훨씬 더 어려운 처지에서 바깥으로는 거들먹거리지만은 아마 잠이 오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